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현재 지금 이제 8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죠. 여러분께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AI 반도체, AI 챗봇 관련된 자료집, 그리고 on-device AI, 그리고 지금 이제 on-device AI HBM 자료집, 추가로 지금 이제 AI 로봇 2차전지 자료집까지 해서 2025년도에 대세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만 싹 다 모아놓은 여러 가지 자료집들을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을 알아가실 수 있게 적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선물이니 꼭 구독 버튼 누르시고 꼭 자료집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주제는 폭락이 또 오던 말던 제약바이오 '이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 증시 속에서도 JP모건 컨퍼런스라는 주요 이슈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가능한 기업, 게다가 단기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2025년도에 유망하게 떠오르는 종목까지 지금 공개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어떤 기업을 투자하셔야 되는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JP모건 컨퍼런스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가장 큰 제약바이오 학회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이슈를 앞두고 보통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급등세가 나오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해당 컨퍼런스에서 자신의 기술을 여태까지 만들어냈던 자신의 임상 기술을 발표하고 그에 따라서 기술 수출이라든가 혹은 협업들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업들의 성장 원동력이 이 컨퍼런스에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컨퍼런스의 전도 급등하지만 전후로 전부 다 주목을 제약바이오의 level up을 좀 시킬 수 있을 만한 이슈여서 해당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계속해서 잘 지켜보는 것은 사실 투자자분들에게는 필수 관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번 JP모건 컨퍼런스 열리게 될 텐데 도대체 어떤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까? 이게 가장 궁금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됩니다. 어떤 기업들을 우리가 주로 생각해야 될까? 힌트가 이미 나왔는데요.
지금 JP모건 컨퍼런스 잭팟 도전하는 K제약바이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매해 1월은 CES에 이어서 세계 최대 제약바이오 행사로 꼽히는 JP모건 컨퍼런스가 개최되는 달이다. 글로벌 빅파마는 물론 큰 기업들은 물론 국내 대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컨퍼런스에 다수 참여해서 기술 이전 등 대규모 계약과 파트너십 논의를 진행하는 만큼 올해 기업이 잭팟을 터뜨릴지 주목이 된다. 앞서서 설명해드렸던 내용이죠. 올해 컨퍼런스 키워드는 글로벌 제약바이오 시장의 화두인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즉 GLP-1 기반의 비만 치료제와 항체약물 접합체가 가장 주목을 받는다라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일단 GLP 다이어트 치료제야 다들 아시죠? 혈당을 피 속에 당을 일정 수준으로 얼마나 많이 먹든 유지시켜주는 지금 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당뇨병 치료제로서 많이 사용되는데 최근에는 다이어트 치료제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많이 먹어도 피 속에 당 수치가 일정 수준 안 올라가면 그 당이 몸속에 지방으로 쌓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이어트 치료제로 많이 최근에 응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체, 약물 접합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최근 들어서 이제 이중항체가 많이 유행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약품을 먹었는데 두 가지의 효과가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더욱더 나은 질병을 낫게 하는 치료제가 최근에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지금 이제 그 효과를 좀 강조할 수 있는, 기존의 약품들은 한 가지 성분으로 일정 정해져 있는 이제 효과를 냈다면, 이제는 두 가지 약물이 접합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극대화되는 혹은 새로운 지금 효과를 만들어내는 약들이 굉장히 많이 주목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기존의 이제 빅파마들, 기존의 새로운 약물을 가지고 그 기존 약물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새로운 기업들, 새로운 약물을 가지고 있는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들하고 함께 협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현재 시장의 가장 큰 키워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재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그래도 가장 주목받는 지금 두 개의 기술 중에 가장 주목받는 기술을 딱 하나 뽑아본다라고 하면 역시나 시장 규모로 봤을 때 비만 치료제 시장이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제약바이오 관련된 기업들도 여태까지 강한 상승세가 나왔던 건 다 제약바이오 일라이릴리라든가 아니면은 노보노디스크 같은 지금 이제 지금 다이어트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이 매출이 고속 성장했습니다. 뭐 10배 가까이 단기간 동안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성장세 덕분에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올라간 거라서 특히나 GLP 기반의 비만 치료제가 굉장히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실제 이 GLP-1은요, 단순하게 다이어트 치료제뿐만 아니라 혈당 수치를 일정 수준까지 잘 유지해주면서 심장을 보호하고요, 신장까지 보유한다고 합니다. 애초에 혈액순환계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나타낼 수 있겠고요. 그죠? 심장은 심혈관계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큰 당이 높게 계속해서 유지되면 이제 파괴가 되는 부분들이 뭐 없어지기 때문에 좀 낮아지면 일정 수준으로 유지되면 이런 부분에 도움도 받고요. 신장도 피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도움을 받겠고요. 나중에는 뇌까지 영향을 끼친다라는 논문 내용들이 하나씩 나올 만큼 굉장히 GLP-1의 사용처가 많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심지어는 어디까지 영향을 끼쳤냐면 정신과적인 부분까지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어요. GLP-1 알코올 중독 치료제로도 유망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 내용을 지금 이제 다이어트 치료제 대표들이 나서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알코올 중독은 이 GLP-1로 치료할 거예요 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할 만큼 GLP-1의 미래 성장성이 확실하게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표가 이야기한다는 건 아무런 근거 없이 얘기하지 않으니까요. 어느 정도 초기 임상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런 발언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시장 규모가 워낙에 이제 커질 수 있는 분야라서 GLP-1 분야의 시장이 가장 많이 주목받는다. 이번에 JP모건의 키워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기업이 주목받을까? 우리 굉장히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떤 기업이 주목받을까? 좀 의문이죠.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 주목받을까? 지금 이제 미국 FDA, 예, 지금 현재 최근 미국 FDA가 힌트를 줬는데요. 찾아보다 보니까 이게 딱 있었습니다. 바로 뭐였냐면 미국 FDA 18년 만에 비만 치료제 개발 지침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요즘에 워낙에 이 다이어트 치료제에 대한 이제 각 사람들의 관심이 높다 보니까 최근에 사용처가 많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문제점도 드러나기 시작했고요. 그에 따라서 정확한 기준 그리고 현재 사용되고 있는 약물을 어떻게 하면 적절히 사용될 것인지 논의를 통해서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개정안은 체질량 지수인 BMI를 핵심 지표로 사용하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기준이 있어야겠죠. 임상실험을 하면 임상실험을 하는 기업들마다 뭐 살이 빠진다고는 하는데 누구는 체중일 수 있겠고요. 누구는 BMI 지표일 수 있겠고요. 누구는 뭐 다른 지표를 갖다 사용할 수도 있겠죠. 뭐 사람이 저 보통 이제 뭐 복잡하게 다른 걸 쓰겠냐라고 하겠지만 보통 이제 기업들이 절실하게 자신의 약물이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발표하기 위해서 자신이 유리한 지표를 가져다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임상실험의 공정성, 임상실험의 일정성을 위해서 정확한 기준을 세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어느 정도 서류를 조작해서는 사실 뭐 이제는 안 통한다라고 설명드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임상실험이 조금 더 깐깐해졌다, 확실한 기준으로 잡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편법이 사용이 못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위고비 사용이 급증하면서 오남용 문제가 굉장히 많이 제기됐습니다. 사람 누구나 살을 빼고 싶지 않습니까? 난 많이 먹고 싶은데 살은 찌고 싶지 않아요. 그거 다 사람의 모든 사람 요즘 현대인의 다 그렇죠. 그죠? 특히나 이제 OECD 국가들은 전부 다 그럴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많이 투여하는, 잘못 사용하거나 이런 케이스가 많아지게 되면서 부작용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임상실험실에서는 정확한 물량을, 약물을 정확하게 투여를 하고요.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조치를 취하기 때문에 임상실험 과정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사실 약물 투여에 대한 자유가 주어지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특히나 이 부작용에 대한 경고가 추가되었습니다. 일부 환자들에게 메스꺼움과 설사 등 위장관 부작용이 보고됐으며 온라인에서 불법 거래와 무분별한 처방이 사회적으로 문제로 떠오를 것이라고 이야기도 했고요. 또 지난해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의 비만 치료제 장폐색이라는 지금 이제 부작용까지 추가되게 되면서 역시나 이 부작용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부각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힌트를 얻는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임상실험 기준이 확실히 깐깐해진다. 높은 지금은 이제 확실한 기준이기 때문에 많은 임상실험 결과를 통해서 증명을 잘 해야겠죠. 탄탄하게. 자, 그리고 두 번째, 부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작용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면 우리 신규 바이오 똑같이 이제 지금 현재 일라이릴리하고 노보노디스크에 비해서 좀 늦었지만 빠르게 임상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새로운 지금 다이어트 치료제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들에게는 우리가 이들을 이기기 위해서, 기존 기업들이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부작용을 줄여야겠구나라는 힌트를 좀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 주목해 볼 만한 기업은 첫 번째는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기업이 첫 번째 부각을 받는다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임상실험 기준이 이제 편법이 없어졌어요. 임상실험을 BMI 기준에서 탄탄하게 쌓아 올려야 된단 말이죠. 이러면 많은 임상실험 결과가 필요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부각받을 만한 기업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임상실험 기간의 비용을 감축시켜줄 만한 지금 기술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기업은 기술은 보통 이제 AI 최근에 기술을 이용해서 이런 비용들을 많이 줄여나가고 임상실험 비용들이 많이 줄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준이 확실해질 만큼, 확실해질수록 더 좋죠. AI는 확실한 기준점이 있으면 측정을 하기 좋으니까 AI 신약 개발 분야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국내에서 부작용을 줄일 수 있을 만한 기업 먼저 나오긴 했습니다. 바로 한미약품이라는 기업이에요. 한미약품이 가장 이제 이 다이어트 치료제 부작용이 뭐냐면 살도 빠지지만 근육도 많이 빠진다는 거예요. 근데 한미약품이 현재 이번 2024년도 작년 11월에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이 근육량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근육량을 좀 키워주면서 같이 살도 빠질 수 있을 만한 약품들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극적으로 뭐 근육이 생기고 막 그러진 않겠죠, 당연히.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다이어트 치료제 때문에 빠지는 근육량의 손실의 절반만 줄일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혁신적인 제품으로서 부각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라고 한다면 정말 미국에서도 각광받으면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한미약품의 다이어트 치료제, 이 근육량을 지켜주는 다이어트 치료제가 굉장히 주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런저런 이제 정치권 그 경영 악재가 좀 있었어요. 예, 경영권 분쟁이 있었는데요. 이런 문제가 슬슬 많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과거부터 계속해서 강조해 드렸죠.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주가도 많이 빠진 상태여서 접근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매력적인 차트 자리니까요. 한미약품 꼭 관심 가져두시고 지켜보시라는 말씀 드릴게요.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있는데요. 하나 더 주목할 만한 점이 요겁니다. AI 플랫폼 관련주입니다. GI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이 이외에도 다양한 AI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이 좋아요. 왜 그런 거냐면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최근에 임상실험에 AI라는 것이 많이 도입되고 있는데요. AI가 끼치는 것은 다양하죠. 첫 번째는 지금 현재 AI를 통해서 다양한 임상실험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데이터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한다면 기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쓸데없는 행동을 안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약물 양을 정확하게 쓸데없이 이상한 실험을 안 할 수 있겠죠. 이상한 변수들을 제거하고 명확하게 해야 될 것만 알려주기 때문에 확실히 임상실험 과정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요. 이 약물 조절 능력 자체도 과거부터 있었던 지금 현재 다양한 논문들의 데이터를 통해서 결과값을 현재 도출해내기 때문에 다양한 임상의 비용 자체도 지금 이제 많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특히나 이제 GLP 계열의 임상실험에 AI가 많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요겁니다. 지금 현재 신약 대비 상대적으로 GLP 계열의 약물은 모방하기 쉽다고 합니다. 이거 옛날부터 많이 사용해온 약품이라서 그래요. 모방하기 쉽고 임상 복잡성이 낮아서 지금 현재 이 해당 계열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국내 AI 플랫폼 보유 기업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이 다이어트 치료제와 관련해서 같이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GI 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금 현재 AI 신약을 AI 플랫폼을 통해서 도와주는 기업들 같이 관심을 가져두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요 정도까지 핵심만 딱 짧게 정리해서 말씀해 드렸고요. 나는 추가적으로 더 많은 종목들이 좀 난 궁금하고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재진의 상한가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또 많은 정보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어플리케이션 이용해서 자료집 받아갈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초반에 제가 자료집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린다 설명드렸죠. 그 자료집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에 올려놨습니다. 다 무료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이재진 검색하셔서 설치 버튼 누르시면 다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가 되고요.
들어오시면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자료 등 다양한 무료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급등추천 종목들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부터 시작해서 장시작 전에 시황글들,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그리고 핵심 주요 뉴스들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 끝나고 가장 강했던 이슈 테마도 드리고 있고요. 유튜브 영상도 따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료집은요. 급등추천주에서 공지글 세 번째 글을 클릭해 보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싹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자료집 무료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다양한 무료 자료집 계속해서 여러분들 업데이트 해드리고요. 나중에 나 돈 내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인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지금 이제 제가 제 개인적인 투자에도 제가 스스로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죠? 좀 공부하는데 조금 더 보기 좋게 어차피 하는 거 정리해서 올려드린다는 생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유료화할 일 없겠죠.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채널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